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네. 나올까요?
나올 거야. 어, 나올 거야.
나 거의 본 게 없어.
응?
안 봤어, 거의.
<laughs> 음악 나.
그러네. 옛날에.
본인 이름 뜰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?
어, 네. 근데 뜨는지 안 뜨는지 몰라서 일단 기다리는 거예요.
<laughs> 아, 뜨면 얘기해줘요.
알겠어요? 안 나오는 거 아니야?
아직 음악 안 나왔어.
아, 아직 음악 안 나왔어요? 안 나오면 감독님한테 화낼 거야. 하는 거 아니야?
음악 나.
어, 왔다.
가야금.
어, 가가, 와! 여러분, 저예요, 저.
<laughs>
<laughs> 그란동, 동그란?
단간.
네, 동그란 저, 접니다.
와.
와.